이야, 거대하다. 이 차는 뭔가요?
거대하다. 아, 옵티머스 프라임 하나 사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오늘 차량은 이제 엑시언트 프로에서 13 암롤 트럭인데요. 이제 토미에서 3축을 장착을 해서 토미 엑시언트 24톤 암롤 트럭 이렇게 등록증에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차량 한번 딱 소개시켜 드리려고 바로 사왔습니다.
어우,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?
야, 차량은 인천에서 매입을 했었고요. 앞전에 저희가 볼보 한번 암롤 트럭을 사왔었는데 거기서 볼보를 좀 제가 좀 많이 줬어요.
네.
그때 약속한 게 엑시언트를 그때 주겠다. 그래서 그 차가 바로 이 차입니다.
아,
그럼 차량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차량은 2019년 5월에 최초 등록했지만 20년 형식이라서 엑시언트 프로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26만 킬로 탔습니다. 네, 당연히 이제 13 암롤 트럭이고요. 좋은 건 뭐냐면 저희가 매입 입고를 해서 현대 상용 서비스에서 다 점검을 다 마쳤어요. 박스 없이 검사가 된다는 아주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. 차량 전면부 깨끗합니다.
정말 깔끔하네요.
예, 뭐 옵티머스 프라임이에요.
아,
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해요, 엑시언트. 자, 옆에 보시면 측면이 이런 식으로 딱 중고틱하다. 540마력의 힘이 딱 장착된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, 미션 또한 오토미션이 장착되어 있으니까 아주 운전하기 편하다. 앞 타이어 보시면 아, 넉넉합니다.
어우, 야,
뭐 손가락 다 들어갑니다, 이렇게.
정말 넉넉하네요.
아, 타이어 값이 만만치 않아요. 자, 요거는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배터리 전원 차단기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뒷타이어 보시면 축 타이어도 이렇게 딱 좋습니다. 근데 간혹 가다가 요거 잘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축 타이어가 이렇게 385가 장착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요거 그냥 이게 12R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들이 있어요.
네네.
아, 무조건 축 타이어는 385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
그쵸.
예, 그래야 좀 더 안전합니다. 괜히 또 무거운 또 박스에 또 건폐나 3폐 뭐 다 실어놓고 타이어 터졌으면 난리 나니까. <laughs> 뒷타이어 보시면 자, 1축, 2축, 3축 타이어가 조금 아쉬워요. 근데 요게 왜 그러냐면 3축 타이어가 두 개 저희가 지금 반대편 보면 엄청 깨끗하거든요.
그쵸.
근데 요 3축 타이어 두 개가 좀 모자라서 만약에 오시면은 이게 요것도 새 걸로 아마 갈아져 있을 거예요. 네.
네.
네, 뒤쪽 보시면 4축 타이어는 아, 상태 좋습니다. 자, 시동 완빵으로 잘 걸립니다. 이제 보시면 PTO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해요. 그냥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여기 PTO 버튼이 있거든요. PTO 딱 누르면 딱 이제 PTO 딱 들어갔습니다.
네.